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본의 한 염습사가 COVID-19로 사망한 시신 장례에 관련된 일본 정부의 지침을 공개해서 큰 파장이 일고 있다는 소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2020년 3월 16일 한국일보에 따르면 일본의 한 누리꾼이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COVID-19 감염증 관련 일본의 장례 지침을 올려 그 사실이 폭로되었는데요. 시신을 염하는 일을 한다는 일본의 이 누리꾼은 COVID-19 감염 확대에 따라 각 도의 지정 의료기관과 화장소 간의 시신 처리 절차를 규정한 정부 지침을 자신의 계정에 올렸습니다. 그에 따르면 폐렴으로 사망한 시신의 경우 보관을 금지하고 사망 후 24시간이 경과하지 않아도 화장을 할 수 있도록 허용해서 비교적 신속히 진행하도록 규정했다고 합니다. 또 의료기관에서 시신을 봉투에 넣어서 표면 검사를 하고 장례 업체에 인도한다. 또 화장로 앞에서는 독경을 하거나 꽃꽂이를 하는 행위를 금지하며 친족 5인 이내로 입회하되 감염이 의심되는 사람의 입장은 허용되지 않는다라는 지침이 내려왔다고 하는데요. 얼핏 보면 COVID-19 감염 예방을 위한 지침이라고 하겠지만 이것은 곧 미검사 폐렴 환자 시신에 대해 검사를 하지 말고 그리고 바로 화장을 해라 이런 뜻이 아닌가라며 일본 누리꾼들 사이에서 비난이 일고 있다고 합니다. 또 지침을 올린 그 염습사는 비검사 시신이 매우 많아서 마음이 불편하다며 보도는 되고 있지 않지만 안타깝게도 이것이 현실이라며 폭로했다고 합니다. 또한 평소보다 체액이나 혈액이 새는 시신도 많이 있어 처리할 때 매우 긴장한다. 하지만 염습사들이 시신으로부터 나오는 체액으로부터 보호될 수 있는 보호복 등이 전혀 지급되지 않아 일회용 앞치마와 팔토시, 마스크로 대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일본 SNS상에서는 이런 문제야말로 알려져야 하는데 사실이 너무 숨겨진다. 예상했던 대로라 그냥 웃음만 나온다. 1년 후 2020년 폐렴으로 죽은 사람이 유독 급증했다는 통계가 나오겠군 하며 비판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이 염습사 누리꾼의 폭로로 일본 정부의 COVID-19에 대한 대응이 어떤 방식인지 확실히 추측할 수 있지 않나요? 일본의 감염자 수는 크루즈선에 있던 사람들을 포함해서 1,500명가량 되고 사망자 수는 31명가량 됩니다. 하지만 이 통계를 그대로 믿어도 될까요? 나라의 체면 때문에 국민의 건강과 생명은 안중에도 없는 그런 나라를 보니 정말 소름이 돋습니다. 비록 정치인들은 매일매일 싸우지만 적어도 국민들의 생명을 가지고는 장난치지 않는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업주부 개똥엄마였습니다.